안녕하세요. 자, 지금 이제 할 일은 멀칭한 비닐에 구멍을 뚫는 건데, 자, 이렇게 아시바 파이프를 이용해 가지고 구멍을 뚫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요쪽은 옥수수, 요쪽은 뭔지 모르겠는데 지금 옥수수가 일단 스무 개가 있어요. 이따가 오다가 제 수업을 갔다가 오다가 좀 사올 건데, 양배추하고 배추는 일단 여긴 아니고, 네, 저쪽으로 밖으로 심을 예정입니다. 밖에 채소밭 쪽으로. 자, 한번 뚫어 보겠습니다. 두 줄로. 자, 나름 줄을 맞추려고 했으나 <laughs> 생각 같지 않네. 자, 어쨌든 이렇게 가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자, 제가 사온 건 스무, 옥수수 스무 개인데 네 개를 더 둘렀네요. 네, 어쨌든 이렇게 뚫르고, 자, 그 다음 여기도 여기도 뭐가 올지 모르겠네. 일단은 옥수수를 심어야 되나? 옥수수를 지금, 네, 일단은 여기도 뚫긴 뚫려야 될 것 같은데, 자, 왜냐면 가스도 좀 빠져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뚫어 놓고 뭘 심을지에 대해서는 뭐 나중에 고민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세 줄, 세 줄로 이렇게 해서 뚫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세 줄씩 하나, 둘, 셋, 넷, 다, 여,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서른여섯 개 구멍을 뚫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구멍을 뚫었고, 이제 저쪽 배추밭이랑 양배추밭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이렇게 곰취 수확하고 물을 준 모습인데 아주 뭐 곰취들이 뭐 넉넉하죠 뭐. 자, 자 배추 심을 자리 여기를 이제 뚫어야죠. 자, 여기는 세 줄.
아유, 허리야. 자, 구멍을 다 뚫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가스도 날리고 거름에 있었던 퇴비 가스. 생각보다 구멍이 많네요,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무 개니까 육십 개의 구멍을 뚫었어요. 육십 개. 그러니까 배추가 육십 포기를 심어. <laughs> 배추, 양, 양배추 합산 육십. 아, 지금 거리를 너무 짧게 잡았나?
네. 어쨌든 육십 개 배추, 지금 현재 있는 건 양배추가 여섯 개, 배추가 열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배추를, 양배추를 좀 더 사고, 양배추를 지금 현재 있는 게 열여덟 개니까 곱하기 한 삼? 세 배 정도만 더 사면 되겠네요. 근데 양배추는 여섯 개니까 여섯 줄에 천 원이더라고요. 싸죠? 그러니까 양배추 같은 경우는 음, 네 줄 더 사고, 그 다음에 배추는 열두 개가 있으니까 음, 세 개 더, 세 줄 더 사면 되겠습니다. 양배추는 네 줄, 배추는 세 줄. 네, 그렇게 해가지고 육십 개를 딱 심어서, 어, 심으면 딱 될 것 같습니다. 자, 상추는 어저께 여기다 이렇게 심은 건데 좀 걱정스러웠던 게 이제 거름이 날라간 지 얼마 안 됐는데 심어가지고, 아유, 얘네들 왜 이렇게 맛이 갔냐. 여기 좀 상태가 안 좋네요, 이게. 아유. 근데 뭐 걱정할 게 없는 게 또 상추는 또 나오니까. 음. 거름빨이 너무 셌나 봐요. 네. 센 원인도 있겠죠. 이렇게 이파리가 거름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여기다 바로 심어가지고 뭐 이런저런 원인이 있죠. 그죠? 네. 어쩔 수가 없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이제 모종을 좀 사오고 주말에 심던지, 주말엔 또 연주회, 연주회가 있어가지고 아내가 서울로 또 가야 되는 것 때문에 거기 갔다 오고, 주말에 뭐 일요일이나 저녁 때 와서 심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구멍을 뚫었기 때문에 이제 가스가 날아갈 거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 밭은 이제 뭘로 이용할까 생각을 지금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키가 낮고 계속적으로 먹을 수 있는 그런 개념들, 부추가 나을 것 같은 생각이 들긴 하네요. 부추. 근데 부추 밭이 이미 있는데, 그럼 부추를 일로 조금 옮기, 옮겨볼까 지금 또 생각도 있습니다. 가운데 것만 이렇게 두 줄로 해가지고 뭘 심긴 심어야 되는데, 네, 그런 상황입니다. 네, 오늘 아침에 잠깐 왔지만 이렇게 또 예, 여러 가지 일을 또 구멍 뚫기, 그 다음에 이제 저기 우리 텃밭에 뒷부분 거기 이제 물이 성토를 했다고 제가 예전에 방송에서 좀 이렇게 방송을 보냈는데, 그 부분도 이제 뚝을 만들어 가지고 빗물이 못 들어오도록 울타리 가장자리로 뚝을 좀 배수로를 팠어요. 예, 원래는 저쪽에서 파줘야 되는데, 에휴, 뭐 사람들 간에 뭐 서로 그런 걸 배려해주면 좋은데 그러지 못할 것 같아 가지고 장마 오기 전에 미리 해놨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구멍 뚫기 작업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